자, 약간 좀 복잡한 걸 할 거지만 뭐 대단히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약간 좀 짜증이 나는 단원이 알겠어? 그냥 약간 따질 게 좀 많아지는, 따질 게 좀 많아지는. 지수방정식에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런 게 나왔다라고 치자. 만약에 A의 fx와 A의 gx가 예를 들어서 같다라고 치자. 됐나? 근데 봐봐. 여기서 나와 있는 A는 상수가 아니야, 알겠어? 미지수야. 알겠나? 그럼 봐봐. 만약에 같다라고 치면 이를 뭐부터 하겠어? Fx랑 gx랑 같다라고 하시겠지, 그지? 됐나? 하지만 이게 a가 뭐일 수도 있어? 1일 수도 있어. 알겠나? 지금은 예전에 이들이 문제 푼다라고 치면 a에다 숫자를 박아주시거든. 지금 미지수라고 알겠어? 간단하게 예시를 하나 들어보자. 같다라고 나와 있다, 그지? 됐나? 그럼 봐봐. 다행히 정의역은 0보다 클 대로 잘 주셨어. 당연히 이게 실수인데 이게 막 음수면 갑자기 이상해지겠지, 그지? 됐나? 난 잘 모르겠다, 그런 거. 자, 그러면 얘들 당연히 이거 어떻게 풀겠어? 지수네 이러면서 이래버린다니까? 3x 플러스 6은 x제곱 플러스 2x랑 동일하시니까 넘긴다고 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은 0일 거고, 그럼 x는 3이거나 마이너스 2겠지, 그지? 됐나? 뭐 인수분해 좀 생략했어요. 근데 봐봐. x가 0보다 커야 돼. 당연히 얘는 죽어야 되겠다, 그지? 응, 0보다 커야 되니까. 근데 이것만 적으면 틀렸어. 오답이야. X는 3도 있고 얼마도 되겠어? X가 1도 되겠지. 왜? 1이라고 쳐봐야. 오늘 1에 X가 뭐가 오든 간에 그냥 1 아니야? 모든 X에 대해서 그냥 1 아닌가? 그치, 그 어떤 걸 집어넣어도. 그러니까 지금 얘는 밑이 고려된 거야, 밑. 밑이 만약에 1이어봐. 이게 모든 거랑 똑같지, 그치? 다르든 말든. 실제로 1 넣어볼까? 1의 9승. 그쵸, 여기 1 넣으면은. 여기 1 넣으면 얼마야? 1의 3승인데 똑같이 1로 똑같잖아. 맞는 말이지, 그치? 됐나? 그럼 따라서 이렇게 밑과 지수 모두 미지수라고 치면 방정식에서는 당연히 지수 같아야지. 근데 밑도 1인 걸 고려해라, 이 얘기야. 알겠지? 어렵진 않다, 그치? 그 다음 가끔 가다가 이렇게 지수가 같을 수도 있어. 얘는 지금 뭐가 같은 상태지, 지금? 얘는 밑이 동일한 상태고, 얘는 지금 뭐야? 지수가 동일한 상태야.
그럼 이런 상황 니들이 어떻게 바꿔서 해석을 해주면 되냐면은 그냥 A랑 B랑 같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A랑 B랑 같으면 얘 맞는 말이잖아. 그치? 이거랑 그럼 얘는 지금 밑이 고려된 거다. 그치? 쌤은 항상 이런 생각을 해. 밑과 지수가 모두 미지수라고 치면은 나는 밑도 고려하고 지수도 같이 고려한다는 마인드. 알겠어? 됐나? 둘 다 미지수니까 같이 고려하자 이거지. 자, 봐봐. 그럼 내가 지금 그냥 밑이 같으면 되니까 밑이 같으면 그냥 이게 맞는 말이네. 그치? 그 다음 지수를 고려하면 어떻게 되지? Fx가 뭐일 때 AB에 상관없이 항상 같으시다. X, fx가 0일 때지. 니들 A의 0은 그 모든 A에 대해서가 1 아닌가? 그치? 아, 물론 그 0 말고야, 알겠어? 0이 0승은 모른다, 그치? 응. 그럼 자, 그럼 따라서 얘는 fx가 0일 때 두 개 다 고려해 주시면 되고, 뭐 이게 전부입니다. 알겠지? 됐나? 응. 항상 밑과 지수가 모두 미지수인 방부등식은 밑과 지수 모두 고려한다는 마인드. 알겠나? 어렵지 않다. 근데 지수 부등식은 조금 짜증나. 아, 지금 얘는 그냥 쌤 말따나. 밑과 지수 둘 다 고려하자. 그럼 뭐 더 없어. 얘는 밑이 1보다 클 때, 밑이 0하고 1 사이일 때, 밑이 1일 때 3개 나눠서 풀어야 돼. 이게 무슨 말이냐? 봐봐. 거기 그냥 간단하게 바로 예시로 들게. 솔직히 공식을 외운다라기보단 쌤 그냥 이 생각으로 살거든 나는. 방정식은 그냥 이거 외운다라기보단 부등식은 어우, 얘도 간단하게 예시로 거기 뭐 공식 외울 게 아니고 간단하게 예시 한번 보고 넘어가면은 x의 2x 플러스 3이랑 x의 3x 마이너스 2가 있단 말이야. 됐나? 그러면은 그냥 철저하게 세 개로 나눠서 푼다 생각하면 돼. 밑이 1일 때가 제일 하찮으니까 밑이 1이라고 치면 여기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1은 1보다 크니까 그냥 이거는 뭐 틀린 말이지, 그지? 거짓이다. 그 다음 밑이 즉 x지, 그지? x가 1보다 크다라고 가정하면은 얘가 그대로 내려오실 거니까 2x 플러스 3은 3x 마이너스 2보다 클 거 아니야, 그지? 얘가 1보다 크면 증가함수니까 그대로 내려오지, 그지? 넘기고 넘기면 대충 계산하면 얼마네? x는 5보다 작다가 잘 나오시지. 맞나? 그러면 이 수치를 표현하면 어떻게 돼? 1보다 클 때니까 1보다는 크면서 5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범위가 이렇게 되시겠네. 그치? 이 친구의 답은 x는 1보다 크고 5보다 작다가 되시고 밑이 x가 0하고 1 사이일 때도 고려한다 치면은 얘가 뭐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나오겠지, 그지? 됐나? 그럼 얘도 넘긴다고 보면은 x가 5보다 크다가 나오는데 봐봐. 야, 0하고 1 사이면서 5보다 클 수 있나? 없지, 그지? 얘는 거짓이네. 없다. 얘도 없고 얘도 없고 그냥 얘가 답이 되는 그런 모양이 된다 이거야. 알겠어? 어렵지 않지? 이제 요런 꼴이야. X의 로그의 A의 X 요런 꼴을 할 건데 얘는 그냥 뭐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랑 거기 뭐 방정식을 푸는 거랑 뭐 똑같아. 풀이 방법은 똑같아. 이거에 최대 최소를 구하거나 뭐 방정식을 풀겠다라는 건 똑같이 풀이법은 동일하다. 양변에 로그 취하기로 그 방법이 동일해. 그럼 예를 들어가지고 거기 뭐 보기 1번에 뭐 1번 한번 보면은 y는 x의 1-2의 로그 x 돼 있나? 그치? 그럼 이렇게 돼 있네. 그럼 봐봐. 이 친구 최대값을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이런 배운 적 있냐? 없거든. 그치? 이런 이상한 함수 배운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얘는 좀 색다른 풀이법으로 가야 된다는 거고, 여기서 얘를 어떻게 하냐? 자, 봐봐. 어떻게 되냐? 양변에 밑이 10인 로그를 씌우는 거야. 밑이 여기서 10인데 갑자기 10 씌워야 되지. 뭐 이상한 거 씌우면 그렇겠다, 그지? 갑자기. 그지? 자, 그럼 로그에 y는 로그에 x의 1-2의 로그 x인데, 야, 진수의 지수는 탈출이 가능하잖아. 그치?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1-2의 로그 x에 로그 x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봐봐. 그러면 우리 이 친구의 뭘 구하면 된다? 이 친구의 최대를 구하면, 지금 문제에서 최대 최소 둘 다 구하라 돼 있니? 최대지, 그지? 그럼 봐봐. 이 친구의 최대를 구할 거니까 똑같이 뭐야? 로그 x가 반복이 되거든. 또 로그 x를 뭐야? T로 치환하면 얘는 마이너스 2t 제곱에 플러스 t 되겠다, 그지? 그냥 tt하고 바로 곱한 거야. 알겠나? 바로 계산한 거지. 그럼 얘가 언제일 때겠어? T가 축일 때 최대겠지, 그지? 왜 얘가 이런 모양 그려지지 않냐? 그치? T가 4분의 1일 때 최대일 거니까 4분의 1 대입하면 어떻게 돼? 5, 마이너스 8분의 1에 플러스 4분의 1이니까 8분의 1 잘 나오지. 아, 그럼 최대는 8분의 1 적으면은 그냥 아주 멋지게 틀리는 거야, 알겠어? 왜 마지막에 좀 조심해야 돼? 이런 문제 마지막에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우리는 뭐의 최대를 구했냐면은 로그의 y의 최대를 구했어. 됐나? 그러면은 이거 최대가 8분의 1이 아니고 로그의 y가 최대값이 8분의 1이니까 y 값 최대값은 얼마라는 거지? 10의 8분의 1이 최대라는 거고, 그냥 이렇게 푸시면 돼.
알겠나? 그 마지막에 처리만 좀 조심해라. X에 로그 3의 x가 있고 얘가 x 세제곱 1에 있으신데 그냥 야, 쌤은 바로 답이 보이긴 하거든. 1하고 27이긴 한단 말이야. 그냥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니야? 아까 풀이대로 푼다라고 치면은 야, 아까 풀이대로 풀어도 돼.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좀 특수하게 아까랑 똑같아. 아까 똑같은 게 뭐냐? 아까 밑과 지수가 모두 미지수인 거. 그렇게 풀어도 풀려. 알겠어? 그럼 봐봐. 아니 x, x 동일하잖아. 지금 당연히 x가 양수일 거야, 그지? 응? 아, 그럼 x, x가 얼마면 돼? 밑을 만약 고려한다 치면 얘가 다르더라도 x가 얼마면 이게 똑같아지지? 1이면 똑같아지지. 그치? x가 1일 때 답이야. 그럼 x가 1일 때는 난 밑을 고려한 거고, 밑을 고려한 거 뭐 절대까지 생겼어. 그 다음 지수가 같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x는 얼마? 그럼 얘는 지수를 고려한 거다, 그지? 응, 얘는 이렇게 풀어도 돼요. 아까 전처럼 똑같이. 하지만 새로운 풀이를 한다라고 치면 양변에 뭐를 할 수 있냐면은 <laughs> 이거만 하고 넘어가면 좀 아쉽잖아. 그치? 양변에다가 로그 3을 취하자. 그럼 얘는 로그 3의 x의 로그 3의 x 될 거고 얘는 로그 3의 x 세제곱인데 3이 나올 거 아니야? 맞나? 그럼 얘 밖으로 튀어나오겠지? 그럼 봐봐. 로그에 3의 x의 제곱이 얘랑 같다라는 거고 그냥 넘기자. 얘도 그냥 바로. 이래 되잖아, 그치? 야, 굳이 치환하지 말고 로그 3의 x가 0이랑 3이라는 거 잘 알지 않냐? 그럼 x는 얼마겠어? 1이랑 27 되시겠죠? 그치? 뭐 이렇게 풀면 됩니다.